푸네야. 푸네야, 안녕. 베베. 미니야. 아이고, 푸네가 또 치인다, 또 치여. 비니야. 아. 베베야. 잘 있었어? 비니야, 다친 데는 어떻게 됐어? 아, 너무 붙어 있어서 가기가 좀 부담스럽네. 너 다프네 그루밍도 해주니? 비니야, 거기 어떻게 됐어? 아이, 뭐야? 괜찮은 거야? 푸넨 다친 데는 없어? 어? 저건 뭐야 또? 뭐 저 정도는. 어? 비니야, 다른 데는 괜찮아? 안 다쳤어? 잘 있었어? 다프네는요? 이렇게 열심히. 아! <laughs> 푸네야, 다리 좀 부었니? 푸네야, 다리가 조금 부었어? 뒤에가? 응? 좀 부었네? 아, 저거 여쭤봐야겠다. 베베야, 너는 괜찮아? 어, 베베는 괜찮네.
베베. 맛있어? <laughs> 옮기길 잘했네. 안녕. 어이구. 아, 엄마 손톱이 진짜 짧은데. 아, 잠깐만. 장갑을 끼면 되잖아. 아니, 장갑. <laughs> 장갑이 왜? 또 장갑이 궁금해, 또? 아, 베베야. 베베야. 어려운데? 다 괜찮지? 응, 오야. 오야. 에이. 핫!
이거 뭐야? 어? 이거 근데 이거 우리 거 아닐 텐데? 야, 이거. <laughs> 얘들아, 이거 우리 거 아니지? 어. 편자 빠지신 분 계신가요? 일단. 베베야, 너는 아니, 에, 그만 와. 왜 이렇게 밀고 옵니까? 베베는 아니고, 델피니도 아니고, 뿌뿌도 아니고, 그치? 어, 깜짝 놀랐네. 은혜야, 우리 둘이 놀까? 우리 둘이 놀까? 무서운 애들 저 멀리 있을 때. 응? 저긴 또 왜 깠어? 아, 뭔 일이 있어? 아, 저거는 저번에 한 거지? 잘 안 물었네. 많이 부었네. 은혜야. 은혜야. 열도 나? 왜 이렇게 상처가 많냐? 너 이거 다 쥐어 터진... 아휴, 참. 열도 나, 은혜야? 뭐가 많이 부었다, 좀? 이상하네.
은혜야. 가지마. <laughs> 하하하, 귀여워. 인정, 인정. 누가 반응이 제일 빨랐지? 인정, 인정. 베베가 제일 느렸던 것 같은데. <laughs> 베베님, 당근은 방에 있어요. 들어가서 먹어요. 미니야, 당근 방에다 갖다 놨어. 니들이 하도 그래서. <laughs> 일로 와. 왜? 왜? 뭐 봐? 앙이? 앙이가 왜? 안녕. 야. 미니야, 어떡하냐? 왜? 그건 또 뭐야? 아, 아니. 잠깐만. 어이구, 피니 양반 됐네. 이렇게 잡고 있는데 난리도 안 치고. <laughs> 잠깐만 있어. 너도 조금 참아. 옳지. 뭐 어디 긁어줘. 엉덩이? 엉덩이를 딱 줘야지, 극지. 은혜야, 일로 와. 은혜도 가려운 데 있음 말해. 언니 눈치 볼 거 없어. 아씨. 뭐야? 뭐야? <laughs> 아, 너는 엉덩이 만지는 거에 익숙하지 않다는 사실을 내가 깜빡했네. 엉덩이 긁어주려고 그랬지. 하하하. 일로 와봐. 그렇지. 베베야, 나 얼굴 보여줘. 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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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. 어? 아가 울타리 뜯어먹으면 안 돼. 그걸 왜 갉아먹을까? 베베야, 그거 하지 마. 아! 이게 뭐야, 이게? 어? 자식아. 풀을 먹어야지. 어디 봐. 쟤는 저렇게 딱 붙어 있는데. 아, 달피니 다리 얇은 거 봐라. 아, 진짜. 아, 베베야, 걷다 막 긁을 순 없어. 그러다가 가시 찔리면 어떡할라 그래. 안 돼, 하지 마. 말이 되니, 말이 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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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. 비니야? 쟤가 너보다 더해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웃겨. 너 웃긴다고, 너. 얘들아, 나 갈 거야. 잘 있어.